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시장 전반적으로 강세를 보이는데 우리 네이버는 뭐하고 있지? 이런 생각이 드시죠? 하지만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데요. 주가가 아직 강한 상승을 보이고 있진 않지만 조용히 힘을 모으는 구간입니다. 강한 도약을 위한 바닥을 다지고 있다고 보셔야 하는데요. 아마 여러분이 가장 기다리고 있는 이슈는 두나무와의 합병 여부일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 궁금증을 풀어드리고 두나무와의 합병 무산 시나리오 대처 방법도 제시해드릴 건데요. 시청 전에 좋아요, 유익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최근 한 달간 시장에선 네이버와 두나무의 합병설이 이어졌고 최종 확정은 아니다라는 재공시까지 나왔는데요. 겉으로는 부정적으로 들릴 수 있지만 핵심은 협의 중인 사실이 공식적으로 반복 확인됐다는 겁니다. 공시는 뒤에서 움직임이 있어야 나오는데요. 협력의 구조가 기사 애널 코멘트에서 구체명사로 등장했다는 건 파이프라인에 실무 논의가 존재한다는 증거입니다. 겉으론 혼란스럽지만 투자 포인트는 오히려 선명해진 건데요. 첫 번째로 거래 구조의 옵션이 다층적입니다. 시장에선 네이버 파이낸셜과 두나무의 포괄적 주식 교환 시나리오가 중심축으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합병, 지주전환, 추가 지분 스왑 가능성까지 테이블에 올라왔습니다. 쉽게 말해 현금이 아니라 주식을 맞바꾸는 방식으로 서로를 품는 방식인데요. 성산 시 결제, 쇼핑, 콘텐츠 생태계에 가상자산과 토큰, 결제 리워드 구조를 얹어 핀테크 슈퍼앱으로 진화합니다. 이런 구조는 단순히 규모의 경제를 키우고 valuation 재평가를 부르는데요. 결국 주가 상방 압력이 커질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이어서 긍정적인 시나리오를 봤으니 최악의 경우도 점검해봐야겠죠. 당연히 두나무와의 합병 무산 그림인데요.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유는 간단한데요. 앞으로 스테이블 코인의 제도화와 상용화 속도를 감안하면 네이버와 손잡고 싶어하는 거래소가 많기 때문입니다. 네이버는 결제 쇼핑 콘텐츠 트래픽이 탄탄해서 거래소 입장에선 유입, 사용성, 브랜드 신뢰를 한 번에 얻을 수 있는데요. 그래서 무산 뉴스가 나온다 해도 시장의 초점은 네이버의 악재가 아닌 더 좋은 파트너와의 합병 기회로 충분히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결국 새로운 헤드라인이 나올 때마다 가치 재산정이 이뤄지는데요. 두나무와의 합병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스테이블코인 테마 안에서 네이버의 가치는 점진적으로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합병 결과를 조마조마하며 기다리실 필요가 없는데요. 네이버는 협상에서 갑에 위치했기 때문에 천천히 네이버의 선택을 지켜보시면 됩니다. 차트를 보시면 24만 선 지지가 강하게 작용하고 있는데요. 기술적 분석으로도 상대적으로도 안정적인 구간으로 보시면 됩니다. 수급 유입도 확인해 보시면 2차 상승 랠리 구간에서 기관의 강한 순매수가 확인되는데요. 이후 최근 조정에서도 기관의 수급 이탈이 없었습니다. 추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흐름으로 해석되죠. 정리하자면 지금 네이버의 가장 강한 재료는 합병 이슈입니다. 성사되면 핀테크, 커머스, 콘텐츠 전반에 수익과 옵션이 확장되고 보류되더라도 대체거래소 파트너 기대가 남습니다. 그래서 조급해하기보다 네이버가 꺼내들 새로운 카드를 편하게 기다리시면 되는데요.
앞으로 어떤 이슈가 나오든 주가 변동폭이 커지는 흐름이 펼쳐질 겁니다. 그래서 제가 새로운 재료가 나오면 바로 영상으로 준비해서 올려드릴 건데요. 놓치지 않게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공지사항이 있는데 유튜브 댓글에 네이버 매수가, 평단가를 남겨주시면 향후 매매 전략을 제시할 때 큰 참고가 됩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